자, 오늘 경기 홈팀 인천의 선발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유상철 감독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선택했습니다. 정산 골키퍼, 수비진의 김동민, 여성해, 이재성, 정동윤, 삼선의 장윤호와 마하지, 이선의 서재민, 지언학, 김호남, 최전방에 무고사를 배치시켰습니다. 이번에는 원정팀 대구에프씨 안드레 감독의 선택을 확인합니다. 조현우 골키퍼, 수비진의 김우석, 정태욱, 박병현, 미드필더의 김동진, 김선민, 황순민, 정승원, 전방에 세 명을 배치했습니다. 김대원, 세징야, 에드가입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십구 삼십 라운드 인천과 대구의 경기. 화면 왼쪽에 대구, 오른쪽에 인천이 자리 잡았습니다.
인천으로 넘어왔고요. 마하지 선수가 후반기에 영입이 되면서 사실 미드필더 지역에 인천이 좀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네. 자, 세징야가 공간으로 빼줬습니다.
자, 에드가!
에드가가 뛰어갑니다. 에드가! 정산이 먼저 밀어냅니다. 자, 초반부터 공격에 고삐를 당겨보고 있는 대구입니다.
아, 역시나 세징야에게 공간이 많아졌을 때 어, 대구는 정말 위협적이죠.
네. 자, 한 차례 번뜩이는 장면을 연출했던 대구였습니다.
네.
자, 중앙지역 약간 오른쪽으로 치우쳐진 지점인데요. 프리킥을 얻었습니다. 세징야 오른발로 띄워줬습니다. 뒤쪽 헤딩!
자,
윗그물!
어, 지금은 앞쪽에 있는 수비수에 좀 맞았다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대로 골킥이 선언된 장면입니다.
자, 역시 세징야의 최근 킥 감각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네.
그리고 헤더까지, 하지만 윗그물을 때리고 말았습니다. 자, 공격을 전개하고 있는 인천입니다. 장윤호가 앞쪽으로, 하지만 정태욱이 밀어냅니다.
자, 인천도 네, 한번 찔러보는 모습이죠.
자, 강한 압박 뺏어냈습니다.
오, 네.
반칙 아니고요. 측면으로 보내줬습니다. 오른쪽 측면 수비 한 명 갈고 들어갑니다.
자, 지현아.
올려줬어요. 헤딩!
자, 무고사!
골! 과감한 피니셔 무고사가 해냅니다. 점수 일 대 영. 주심의 판단.
오, 네. 노, 노골 처리가 됐습니다.
저 노골 처리가 됐습니다. 아, 이 장면 두 선수가 강하게 압박을 했던 장면인데
네, 이 장면이죠. 네. 김대원 선수가 경합하는 과정에서 저 장면에서 파울이 어, 선언이 됐어야 되는 상황인 건데 파울이 선언되지 않았기 때문에 네, 골이 취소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점수는 다시 영 대 영이 됐습니다.
뭐 시기가 시기인 만큼 뭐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 잔류왕의 향기를 이제 풍기고 있는 인천이기 때문에 자,
네, 빠져나왔습니다. 무고사에게 연결. 박스 앞쪽 방향 전환 이후에 오른발 때립니다.
자 무고사 오른발 무고사!
조현우!
아!
조현우의 선방! 어, 정말 잘 막았어요.
이 선수들이 복귀한 이후에 이렇게나 공격적으로 변화한 양팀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세징야 선수가 좀 선수들에게 <laughs> 화를 내는 장면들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자, 오른쪽 측면에서 중앙 쪽으로 일단 한번 걸렸는데 태클로.
어우, 네.
어우, 지금은
김대원 선수가 좀 고통스러워하고 있는데,
자, 마하지 선수에게 옐로 카드가 주어졌습니다.
네. 김대원 선수가 볼을 먼저 터치를 하고 마하지 선수가 마하지 선수 깊은 태클이 김대원 선수의 다리를 좀 가격했다는 네, 판정 같은데요.
네. 앞쪽으로 세징야가 밀어줍니다. 하지만 끊겼습니다. 대구의 반격.
어우.
오.
네.
지금은 무고사 선수가 쓰러졌습니다.
정태욱 선수가 뒤쪽에서 강하게 부딪혀주는 모습들이 있었는데요.
결국 정태욱 선수에게도 옐로 카드가 주어졌습니다.
네.
자, 무고사가 네
부상은 네, 서로 부상을 당할 수 있는 상황을 좀 조심해주는 게 좋겠죠.
그렇습니다.
지현학 선수가 수비 시에는 무고사 선수가 투톱으로 앞쪽에서 방향을 좀 잡아주는 이런 역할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힐패스 연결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오, 에드가!
박스 안쪽 슈팅 막습니다. 에드가.
야, 지금 정말 좋은 장면이었는데 에드가 선수가 글쎄 이런 슈팅을 놓칠 만한 선수가 아니거든요.
아, 에드가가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나요?
그랬을 때 뒤쪽으로 또 다른 플레이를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대구의 코너킥 세징야입니다. 올려줬어요. 헤딩!
네, 에드가 선수 머리에는 맞춰낸 모습인데 먼 쪽으로 좀 볼이 빠져나가고 말았네요.
옆쪽으로 벗어났습니다. 네. 먼 지역에서 대구가 프리킥을 얻었습니다. 키커는 세징야. 오른발로 문전까지 한 번에 붙여줬습니다. 헤딩!
자,
정산! 정산이 잡아냅니다.
네, 지금은 동료 선수들끼리 좀 어, 겹친 것으로 보여지고요.
뒤쪽 지역에서 오른쪽으로 보내줬습니다. 정승원. 자, 수비 사이 공간으로 잘 내줬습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박스 안쪽 세징야 넘겨줍니다. 오!
세징야! 야, 세징야 선수는 뭐 박스 안에서 어디서건 상관이 없습니다. 걸리면 때립니다.
자, 지금은 크로스인 줄 알았지만 직접 슈팅이었거든요.
네, 지금 에드가 선수가 엄지손가락을 보여주는 건 사실 뭐 슈팅이 됐던 도, 어시스트가 됐던 에드가 선수가 잘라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네.
이런 장면을 좀 서로 약속을 한 장면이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좀 칭찬을 해주면서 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프리킥 세징야 다시 한번 문전을 붙여줬습니다. 헤딩!
네.
왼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자, <laughs> 에드가 선수가 <laughs> 어떤 걸 아쉬워하는지 좀 알 수 있는 장면이고요.
네. 자, 이렇게 전반전 마무리됐습니다. 점수는 영 대 영. 양팀이 균형을 유지한 채로 끝났습니다. 자, 양팀의 후반전 출발합니다. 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십구 삼십 라운드 인천과 대구의 경기. 이제 진영을 바꿨습니다. 화면 왼쪽이 인천, 오른쪽이 대구입니다. 왼쪽에서 코너킥을 얻은 대구입니다. 대구의 코너킥 세징야 올려줬습니다. 뒤쪽 흘렀어요. 뒤쪽에서 잡고 왼발 슈팅.
자,
박스 안쪽 들어왔습니다. 에드가.
네.
자, 손에 맞았다라는 주심의 사인이었는데요.
네, 손에 맞았다는 판정인데요. 자, 여기서 S 이후에 어, 네. <laughs> 팔에 맞지 않았네요.
네. 측면에서 김동진 왼발로 올려줬습니다. 반대편. 이 공은 오른쪽에서 잡습니다. 대구 뒤쪽으로. 약간 먼 지역 김우석. 오, 박스 안쪽으로 연결.
오, 네, 살아있어요.
세징야. 세징야. 세징야 넘겨줬습니다.
세징야! 야,
자, 정산이 잡아냅니다. 측면에서 프리킥을 얻어낸 인천입니다. 손 한번 번쩍 들었고 안쪽으로 넘겨줬습니다. 수비 헤딩. 뒤쪽 무고사 잡았습니다. 슈팅! 골대 위로 벗어났습니다.
무고사!
야, 지금 이 폼이 완전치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볼이 살짝 떠 있었기 때문에 슈팅을 가져가는 무고사였고요.
네. 박병현이 헤딩으로 밀어냈는데 이 공이 무고사에게 흘렀습니다.
네.
박병현. 박병현이 전진 패스 넣어줬습니다. 세징야 앞쪽으로 히우두 쪽으로 갑니다. 히우두 수비 두 명 달고 사이 공간으로 빼줬습니다.
네.
뒤쪽 황순민, 황순민 왼발 슈팅!
황순민, 아!
그리고 측면에 히우두 쪽으로 갑니다.
네, 히우두 선수 자신 있게 한번 돌파해봤으면 좋겠는데요.
대구의 공격 중앙에는 세징야, 에드가도 들어왔습니다.
자, 히우두, 히우두, 오!
정산! 오! 자, 정산 골키퍼와의 충돌이었는데요.
네. 자, 지금은 정, 이 히우두 선수의 파울을 선언한 모습이고요.
자, 현재 주심은 브이에이아르 판독 중입니다.
아, 터치는 있었습니다. 이 정산 골키퍼의 왼손이 히우두 선수의 축구화 위쪽을 살짝 덮었던, 어, 네, 지금 이 장면이 있는데 판정을 하게 되겠고요.
네.
분명히 접촉은 있었습니다.
자, 네, 주심은 영상을 다 봤습니다.
네, 지금 이 장면이죠. 접촉은 분명히 있었고요.
판독 결과
오, 네, 피케이를 선언했어요.
자, 찍었습니다. 페널티킥입니다.
네.
페널티킥. 페널티킥 대구 에드가 쏩니다.
에드가, 에드가 골!
슈팅 골! 이 균형은 여기서 깨집니다. 대구가 앞서갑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오, 네, 다시.
어, 지금은 페널티킥이 다시 차야 하는 것으로 판단을 내렸습니다. 자, 다시 나옵니다.
네, 지금 이 왼쪽에 인천 선수와 같이 이 들어가는 김동준 선수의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장면에 대해서 또 다시 차라고 <laughs> 판정이 된 상황인데, 자, 두 번째 피케이입니다.
페널티킥 에드가 에드가 골!
자, 에드가
다시 한번 점수는 일 대 영.
<laughs> 네, 에드가 선수 오늘 굉장히 기분 좋겠는데요.
에드가가 다시 한번 페널티킥을 성공시킵니다.
한 골 넣고 세리머니를 두 번 합니다.
네.
네, 더 이상 뭐 인천으로서는 할 수 있는 항의가 없고요. 네, 장면을 보시면 아예 들어가지 않는 모습이죠.
네. 이번에는 낮게 처리를 했던 에드가였습니다. 오늘 경기 두 번째 세레머니 에드가입니다. 코너킥 키커는 김호남. 박스 안쪽에 여러 명의 선수가 운집해 있습니다. 인천의 코너킥 문전으로 붙여줬습니다. 뒤쪽 머리 맞았고요.
이재성, 자, 마지, 오, 와!
헤딩 슈팅 막았습니다. 그리고 걷어내기.
야, 지금 두 번의 슈팅이 있었는데 김선민이 막아냈습니다.
인천에게 천금 같은 찬스가 지나갑니다.
이재성 선수 처음에 헤더가 있었고요. 마지, 그리고 네, 김선민이
자, 여기서 골라인 바로 앞에서 막아냈습니다. 인천의 스로인 측면에서 문전으로 높게 띄워줬습니다. 조현우 펀칭. 자, 뒤쪽 슈팅!
자, 들어갑니다.
골!
명준재!
인천의 골 명준재가 뽑아냅니다. 이렇게 경기는 원점.
야, 조현우 선수가 네, 쳐냈긴 했는데 완벽하지 않았고요.
조현우의 펀칭이었고요.
지금도 명준재 선수가 슈팅을 가져가면서 득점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자, 이 세컨 볼을 놓치지 않았던 명준재입니다.
자, 제가 이 경기 초반부터 무고사가 깊은 지역에서 활동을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것도 이런 부분들입니다.
네,
계속해서 경합을 해주고 변수를 만들어줬을 때 주변에 있는 선수들에게 찬스가 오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왼쪽으로 갔습니다. 수비수 세 명 하위 공간 빼줬습니다. 밀어주고 원터치 패스 연결 박스 안쪽 조현우가 잡아냅니다.
자, 오, 네. 야, 불이 붙고 있습니다.
네, 뒤쪽에서 전방으로 한 번의 연결. 수비 헤딩. 하지만 대구가 다시 안쪽으로 넣어줬습니다.
오, 자, 에드가, 오!
에드가 잡고 슈팅! 정산! 정산이 막아냅니다.
네, 에드가 선수의 터치가 어, 나쁘지 않았는데요.
자, 네.
조금 길기는 했습니다만, 자, 지금은 온사이드고요. 여기서 좀 길기는 했습니다만 슈팅을 충분히 가져갈 수 있었던 장면이었는데,
헤딩 신창무, 마하지가 끊어냈습니다. 왼쪽 측면으로 갑니다. 인천의 공격. 크로스 높게 올려줬습니다.
자, 케힌데!
헤딩! 케힌데가 놓칩니다.
야, 지금도 잘라 들어오면서 좀 머리에 맞춰내는 장면이었는데, 자, 안쪽으로 접고 크로스 굉장히 좋았거든요.
네. 확실히 케힌데가 제공권을 발휘를 해봤고요. 이, 오늘 경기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최종 스코어 일 대 일, 양팀이 승점 일 점씩 나눠 갖게 됐습니다.